초계국수부터 시작해볼게. 초계국수는 경북 안동 지역을 대표하는 전통 음식으로 닭고기를 활용한 차가운 면 요리야. 이 음식의 초계는 원래 초계탕이라는 닭고기탕에서 나왔는데, 초계탕은 닭을 푹 삶아 만든 육수에 식초와 겨자를 넣어 시원하게 즐기는 여름 보양식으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어. 안동 지방은 예로부터 양반 문화가 발달한 곳이기도 하고 선비들이 많았던 지역이라 건강에 신경을 많이 썼어. 여름철 더위를 이기고 몸을 보하는 음식으로 닭 육수를 식혀 식초와 겨자, 양념을 더한 초계탕이 인기를 끌었고, 거기에 메밀면이나 국수를 말아먹는 형태로 변해 지금의 초계국수가 된 거지. 초계국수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닭 육수야. 진하게 우려낸 닭 육수를 차갑게 식힌 뒤 새콤한 식초와 톡 쏘는 겨자 소스를 넣어서 새콤하면서도 깔끔한 맛이 특징이야. 면발은 주로 메밀면이나 가는 국수를 사용하는데 쫄깃하면서도 부드러워 닭 육수와 정말 잘 어울려. 여기에 닭고기 살코기와 오이, 배, 삶은 달걀 등이 고명으로 올라와서 영양도 풍부하고 맛도 다채로워. 흥미로운 점은 초계국수가 단순한 여름 음식이 아니라 안동 지역 사람들의 정신과 삶을 반영한 음식이라는 거야. 예전 선비들은 공부나 일에 지칠 때 이 음식을 먹으며 기력을 보충했고, 선비 정신과 연관된 절제된 맛과 건강함을 중요하게 생각했대. 그래서 초계국수는 맛이 자극적이지 않고 담백하면서도 깊은 맛을 내는 게 특징이지. 또한 초계국수는 최근 들어 전국적으로 알려지면서 안동 여행 필수 코스가 되었어. 안동에 가면 초계국수 전문점이 많고 지역 축제 때도 빠지지 않는 음식으로 자리를 잡았지. 지역 특산품인 안동 소주와 함께 곁들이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보양식이 된단다.